그래도 앞으로 한 일, 이 년은 이분들 거뜬하겠네요.
음. 네, 아직은 괜찮아요.
음,
음, 좋아요. 그리고 올해부터 이분들이 그 고생했던 것들이 조금씩 풀린다라고 하니까 올해는 그래도 운이 좋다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니까.
음, 네네.
그리고 문서에도 들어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사십칠 세 우리 말띠분들 하반기 운세 한번 질문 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네. 음. 네.
이분들 운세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올해 상반기까지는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음. 어, 사십칠 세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말띠잖아요.
네네.
그죠? 백말띠, 백말띠가 어떻게 보면 어, 참 고락도 많아요.
음, 네네네.
그쵸? 사는 것도 힘들고 어떤 분들은 더 부모님이 물려주신 재산이 있어서 좋은 경험도 있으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정말 힘들게 힘들게 오신 분도 계실 거란 말이죠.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자수성가? 어떻게 보면 자수성가라고 하시는 말씀이 나와요.
음, 네네.
이분들은 자기가 벌어서 어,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도 계, 계시다라고 하시니까 음, 그리고 하반기 정말 힘들었다라고 하시는데 이제 조금은 나아진다라고 해요.
음, 아, 그래요?
어, 조금은 나아진다라고 하니까 어, 이제, 이제 시작이잖아.
음,
어, 이제 시작이잖아.
그렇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저는 이분들한테 지금처럼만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시고요.
네네.
그리고 못 가진 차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너무 힘이 들어서.
음, 네네네.
그치만 저도 여기서 열심히 응원해 드릴 테니까 어, 놓지 마시고 희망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더, 더 좋은 날이 있으려고 이렇게 지금 힘든 걸 수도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더 좋은 일을 있, 앞두고 있을 분도 있으시기 때문에 더 힘 좀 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더 좋은, 근데 그보다 더 힘든 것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 올해 이렇게 지나가면서 칠월, 팔월, 구월, 시월 달부터는 조금씩 그래도 어떤 변화가 있다라고 하시니까 조금만 힘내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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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우리 사십칠 세 말띠분들 선생님 말씀처럼 조금만 힘내주시길 바라겠고, 그러면 조금 기분이 이제 더 나아지시려면 하반기 운세를 한번 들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네.
네네. 하반기 운세.
하반기 때 이분들은 어, 승진운도 있으신데?
아, 진짜요?
네.
음,
승진운도 있으시다라고 하시고, 그리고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도 있으시다라고 하셔요. 어, 문서이동인도 있으시고, 문서가 움직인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네.
고여있던 것들이 조금씩 움트리고 올라오신다라고 하시니까, 제가 보기에는 올해는 이분들 괜찮을 것 같은데, 말띠들.
음, 네네. 아, 그래요?
네.
음,
잘 살아온 것 같아요. 힘든 거 잘 넘어왔다라고 하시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십칠 세 말띠분들 좀 일하시는 데 쪽에서 운기가 되게 잘 풀릴 걸로 예상이 되네요.
음, 음. 네, 제일 풀린다라고 하셔요. 어, 그리고 근데 있잖아, 머리로 치는 간세가 누군가가 들어오시는 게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나이에, 나이대, 그러니까 생일달, 자기의 생일달에 가서 이분들이 아프신 분도 있으시다라고 하시니까 조금만 조심하고 넘어가셔라 소리가 들리네요.
네네.
그러니까 좋은 게 들어오면 또 나쁜 것도 같이 따라 들어오거든요.
음,
어, 그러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좋은 기운이 들어오긴 하지만 내 몸으로 치는 간세가 있으신 분도 있으시다라고 하니까 조금만 조심했으면 좋겠어.
음, 알겠습니다. 몸 건강 그럼 조금 유념을 해주시는 게 좋겠네요.
네.
이분은 그러면 주변 인간관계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인간관계는 내가 지인인지 지인분들 그리고 좋으신 분도 있지만 너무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도 당할 수 있대요.
음, 네.
어, 그래서 사람을 조심스럽게 이렇게 건드리라고 하시거든요.
음,
돌다리도 두드려 가신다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 돌다리를 한 발짝 한 발짝 내딜 때마다 조금만 드렸으면 좋겠어요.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럼 주변 좀 이 새로운 사람을 확 믿는 것보다는 좀 신중하게 하시는, 음, 음,
음, 네. 네네. 판단을 잘해라 그러셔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귀가 되게 얇으신 분도 있으시다라고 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확 믿지 마시고, 그리고 되게 고시식해요.
음. 아, 그래요?
어, 말띠 분들이 되게 고시식하면서도 사람을 아주 믿지는 않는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조심조심 조심하고 넘어가셔라 소리가 분명하게 들리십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어,
그럼 사십일 세 분들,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는데, 아, 홍기도 좀 들어오나요?
홍기도 들어오네요. 네.
어, 음,
발동이 되네요. 음, 좋은 인연자도 들어오신다니까 너무 위만 보지 마세요. 밑에도 좀 보시고 옆에도 좀 봐주시고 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맨날 위에만 쳐다보고 있으면 떡 안 떨어져. 무슨 말이신지 아시죠?
알겠습니다. 이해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럼 우리 사십칠 세 분들 좀 하반기, 지금 이 하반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내년 후년도 운기가 쭉 이어질까요?
음. 어, 내년에 올해부터 월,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는 괜찮다라고 하셔요. 네, 오십 대, 사십구, 아홉 수는 잘 넘어가셔라 그러셔요.
오, 음, 음, 음,
어, 아홉 수는 내가 뒤로 넘어도 혹계지란 형국에 들어오신다라고 하시니까 그 아홉 수는 될 수 있으면 조금은 알아보고 가셔라 그러셔요.
네네. 음,
어디 다니시는 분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면 조금 두드려 보시고 어디다 얘기도 좀 해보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한 일, 이 년은 이분들 거뜬하겠네요.
음, 네, 아직은 괜찮아요.
음,
음, 좋아요. 그리고 올해부터 이분들이 그 고생했던 것들이 조금씩 풀린다라고 하니까 올해는 그래도 운이 좋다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니까.
음, 음, 네네.
그리고 문서도 들어와. 음, 문서도 들어와.
음, 전체적으로 돈 벌 일이 좀 많아지시겠네요, 이분들.
어, 네네. 되게 힘들었어요. 고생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고생한 만큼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아니, 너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십칠 세 말띠분들 운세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너무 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그리고 이 나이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알고 싶다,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 받아보시는 거를 또 추천드려보겠습니다.
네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지해신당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